왕이 된 게 원종인 거예요.
아.
자, 이제 원종이 갖고 이제 왕이 올랐어. 올라서 이제 제일 먼저 뭐 하냐? 우리가 몽골을 모시겠습니다. 음. 다 이렇게 보낸 거야. 그럽시다. 우린 이제 형제요, 이렇게 된 거야.
음흠.
근데 사실상 이게 이제 포장을 잘하면 형제거든요. 근데 조금 나쁘게 얘기하면 이젠 군신관계,
음.
속국이 되는 건가요?
어, 속국, 그렇죠. 뭐 그런 거거든요.
다, 예, 예.
항복이야.
음.
음. 이제 개경환도하고 항복이거든 사실. 음. 그럼 보세요. 승전국이 있고 이제 뭐 항복했던 패전국이라고 가정합시다. 그럼 누가 누구한테 요구를 해야 돼?
승전국이 패전국한테.
승전국이 패전국 같아. 어, 너 뭐 해라, 뭐 해라, 뭐 내놔라, 뭐 내놔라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고려의 원종이 쿠빌라이 칸한테 요구하는 문서를 보내.
호호.
반 원종이.
반대로.
어.
어. 역발상인데?
원종이 내세운 여섯 가지 강화 조건. 일 번 의관, 풍습은 본국의 풍속을 따르며 고치지 않는다.
어.
이 번
우리대로 가겠다.
변발이나 뭐 이런 것들.
음, 그럼 우리 거로.
개경 환도를 재촉하지 않는다.
오.
삼 번 압록강 유역의 몽골군을 철군한다.
어호.
사 번 다루가치를 소환한다.
그 다루가치가 우리나라에 와 있는 조선 총독 같은 사람 데려가라 이거야. 음.
아.
다 데려가.
아니, 누가 보면 고려가 이긴 줄 알겠는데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그러니까요.
어, 아니.
오 번 사신은 몽골 조정에서만 보낸다.
어.
이거, 이거, 이건 뭐예요?
이건 무슨 뜻이죠?
아, 그러니까 몽골의 조정에서 보내지 지방 세력들이 막 사신을 합시고 와서
아.
아,
뜯어가고 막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.
아, 당했던 게 있으니까.
음, 음.
한 군데서만 알아.
청와대에서.
육 번 전쟁 중에 몽골에 항복한 고려인들을 돌려보낸다.
오호.
이야, 이거는 뭐.
이야, 그만큼 친해진 거네요.
여섯 가지가 다 센데?
믿음이 있는 거죠.
어, 이렇게 보내도 나를 뭐 크게 의심하거나 나쁘게 생각하지 않겠구나라는 확신이 있었던
아, 이거를.
그렇죠.
거네요.
믿음이 있고 저것도 있어요. 약간 제가 볼 때 행간에는 그들만의 선문답인데, 형님, 저 왕인데 면 한 번 세워주세요.
어. 아.
<laughs>
저 힘들어요.
<laughs>
어, 그게 맞는 것 같다.
여기에 지금 그